안녕하세요. 비즈니스 일 단어 조입니다. 오늘 비즈니스 일 단어에서는 부분과 부문의 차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빈칸에 알맞은 단어는 부분과 부문 중 무엇일까요? 답을 찾기 위해 각 단어의 뜻을 알아보겠습니다. 사전에서 부분은 전체를 이루고 있는 작은 범위 또는 전체를 여러 개로 나눈 것 가운데 하나로 설명되어 있습니다. 배운 부분, 공통의 부분, 부분의 합, 부분이 많다, 부분으로 나누다, 부분으로 되어 있다. 동생은 공부하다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을 내게 묻곤 한다. 아이는 자기가 좋아하는 부분이라며 노래의 일부를 들려주었다. 보고서를 검토해봤는데 몇 군데만 수정하면 되겠어요. 어떤 부분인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에 반해 부문은 어떤 분야를 구별하여 갈라놓은 특정한 부분이나 영역으로 설명되어 있습니다. 공업 부문, 미술 부문, 사회과학 부문, 음악 부문, 인문과학 부문. 지수는 이번 백일장에 나가서 수필 부문에서 입상하였다. 현대사회는 문화, 경제, 정치, 종교 등의 영역 중에 특히 경제 부문만을 지나치게 강조하는 경향이 있다. 우리나라는 응용기술 개발에만 힘을 쏟는 경향이 있어요. 맞아요. 기초과학 부문이 튼튼해야 다른 기술들도 발전하는 건데 말입니다. 이러한 예문에 사용됩니다. 이제 앞에서 보신 빈칸을 채울 수 있겠죠? 가요, 연기 등 방송 연예 관련 시상식. 네, 부문이 많습니다. 신인상, 부문, 인기상, 부문, 최우수상 부문. 문화, 예술, 학술 등에서 분야를 나누어 놓은 것은 모두 부문이라고 불러야 합니다. 오늘 강의를 요약하면 전체를 여러 개로 나눈 것은 부분, 분야를 특정하여 분류해 둔 것은 부문입니다. 이제 확실히 구분되시죠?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회사에서 마주하게 되는 낯선 단어들을 댓글에 올려주세요. 짧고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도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단어로 만나요. 감사합니다.